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부자들이 들려주는 돈과 투자의 비밀. 제일 부. 부자들이 가는 길, 부자가 아닌 사람들이 가는 길. 이십삼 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부자아버지 vs 가난한 아버지. 가난한 아버지. 돈을 좋아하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한다. 돈은 안전하게 사용하고 위험은 피해라. 똑똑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부자 아버지. 돈이 부족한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를 차려야 한다. 무엇보다 위험을 관리하는 법을 배워라. 내가 똑똑한 사람을 고용해야 한다. 나에게는 아버지가 두 분 계셨다. 한 분은 교육을 많이 받은 지적인 분이셨다. 그분은 박사학위까지 받았으며 대학 사 년 과정을 이 년 만에 끝마쳤다. 그 후에 그분은 스탠포드 대학, 시카고 대학, 그리고 노스웨스턴 대학에 가서 더 많은 공부를 하셨다. 그 모든 과정을 장학금으로 끝마치셨다. 다른 한 분의 아버지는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다. 두 분 모두 사회생활에서 성공하셨으며 평생 동안 열심히 일을 했다. 또 두 분 모두 상당한 수입을 올렸다. 하지만 한 분은 평생 금전적으로 고생했다. 반면에 다른 아버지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 부자가 된 아버지는 자신의 가족과 자선단체 그리고 교회에 수천만 달러를 남겨주었다. 반면 다른 분은 자식들에게 지불해야 할 청구서를 남겨주었다. 두 분 모두 강한 분이셨고 나에게는 특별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또 두 분 모두 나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다. 그러나 두 분이 똑같은 가르침을 주지는 않았다. 아버지가 한 분뿐이었다면 나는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거나 거부해야만 했을 것이다. 그러나 두 분의 아버지는 나에게 서로 상반되는 관점을 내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나는 어느 한 분의 의견이나 관점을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대신에 스스로 더 많이 생각하고 양쪽을 비교하고 그런 후에 선택을 했다. 문제는 부자 아버지는 아직 부자가 아니었고 가난한 아버지도 아직 가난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두 분 모두 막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며 두 분 모두 돈과 가족을 위해 애를 쓰고 있었다. 그러나 그분들은 돈에 관해 전혀 다른 관점을 갖고 있었다. 예를 들어 가난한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돈을 좋아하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반면 부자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돈이 부족하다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어렸을 때 이런 상황은 나에게는 힘든 것이었다. 두 분의 강한 아버지는 모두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었다.
나는 착한 아들로 아버지 말씀을 경청하고 싶었다. 그러나 두 분의 아버지는 다른 말을 하지 않았다. 특히 돈에 관해서 그분들의 관점 차이는 너무도 컸다. 그랬고 나는 점점 더 궁금증과 호기심을 느꼈으며 오랜 기간 동안 두 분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했다. 나는 혼자 있을 때 생각에 잠겨 이런 질문을 하곤 했다. 그분이 그런 말씀을 했을까? 그러면서 다른 아버지의 말에 대해서도 같은 질문을 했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다면 훨씬 더 쉬웠을 것이다. 그래, 그분의 말이 맞아. 나도 그 말에 동의해. 혹은 그런 관점을 거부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다. 그분의 얘기는 이치에 닿지 않아 하지만 나를 사랑하는 두 분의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깊이 생각하면서 스스로 선택을 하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 선택을 하는 것이 어떤 한 분의 관점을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것보다 결국에는 훨씬 더 소중한 배움으로 이어졌다. 부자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이 더 가난해지고 중산층의 빚에 억눌리는 한 가지 이유는 돈 문제가 학교가 아닌 가정에서 다루어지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모에게서 돈 문제를 배운다. 그런데 가난한 부모는 돈에 대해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 그분들은 이렇게만 얘기한다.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하거라. 이런 집의 아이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도 가난한 사람의 금전적 계획과 태도를 갖게 될 수 있다. 배움은 아이가 어렸을 때 이루어진다. 학교에서는 돈 문제를 가르치지 않는다. 학교는 학문적 혹은 직업적 지식만 강조하고 금융 지식은 등한시한다. 이런 이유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은행가, 의사 혹은 회계사가 평생 동안 금전적으로 고생을 할 수도 있다. 우리의 끔찍한 국가 부채는 부분적으로 교육을 많이 받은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돈에 대해서는 거의 모른 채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 때문이다. 이십삼 페이지부터 이십칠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강남부자 따라잡기 알앤디 재테크 투자연구소 제공.